그의 마지막 순간 하늘에서는 은은한 빛이 내렸다고 해요. 전설에 따르면 그의 몸은 하늘로 올라갔고 땅에는 빛나는 유골 조각들이 남았어요. 백성들은 조각을 모아 무덤을 만들고 매년 정성껏 제사를 지냈어요. 그분은 돌아가셨지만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계셔. 처음엔 알에서 태어난 신비한 아기였던 박혁거세는 이제 한나라의 창건자이자 전설이 된 왕이 되었어요. 그가 세운 신라는 이후 1000년 가까이 이어진 고대 왕국으로 발전했어요. 그는 단순히 전설 속 인물이 아니라 지혜, 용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진짜 리더로 오늘날까지도 기억되고 있어요. 진짜 영웅은 특별하게 태어난 사람만이 아니에요. 좋은 마음과 용기, 모두를 위한 행동이 진짜 영웅을 만든답니다. 우리도 박혁거세처럼 작은 일이라도 용기 내서 실천한다면 누군가에게 멋진 영웅이 될 수 있어요.